어, 왔어? 늦는다더니 금방 왔네. 아, 그래? 다행이네. 어, 나 오자마자 마실 거 바로 시켰지. 너도 마시고 싶으면 시켜. 응. 아, 그래? 아님 말고. 어? 왜? 아니, 나 기분 안 좋은 일 하나도 없는데. 왜? 아, 그래? 어. 아니야, 뭐. 너 늦은 걸로 내가 화를 내냐? 뭐 얼마나 늦었다고. 그리고 너 평소에 좀 늦은 걸로 내가 뭐 화낸 적 없잖아. 안 그래? 어? 아니, 뭐, 뭔 일 있는 건 아니고. 이걸 어떻게 말해야 될지 고민 많이 했는데, 빨리 말하는 게 서로한테 나을 것 같아서 지금 말할게. 있잖아. 우리 그만 만나자. 어, 이렇게 갑자기 뜬금없이 말해서 미안해. 넌 갑자기라고 느껴질 수 있는데, 난 사실 몇 달 동안 고민 많이 했었어. 어느 순간부터 내가 얘를 좋아하는 게 맞나? 음? 왜 같이 있어도 좋지가 않지? 왜 떨어져 있어도 보고 싶지가 않지? 왜 사랑이라는 말을 들어도 전혀 설레지가 않지? 왜 스킨십을 해도 아무 느낌이 없지?
혼자서 진짜 많이 생각했다고. 나도 너한테 솔직히 말해서 같이 풀어갈 생각도 있었어. 응? 근데 그 말이 도저히 입 밖으로 나오지 않더라. 어? 그렇게 말하면 넌 또 분명히 상처받고 힘들어할 걸 뻔한데. 나도 진짜 나름대로 많이 노력했다고. 어? 계속 마인드 컨트롤 하면서 그래도 4년 만난 여자친구니까 다시 잘해보자. 어? 좋게 좋게 생각해보자. 응? 연애 시절 그 초기 때 마음으로 돌아가서 진짜 너의 이쁘고 좋은 모습만 생각하자. 네가 만약에 내 곁에 사라진다면 내 상태가 어떨지 생각해보자. 어? 진짜 아이씨, 별별 생각 다 했다고 진짜. 어? 근데 결론은 그만하자였어. 미안하다 정말. 울어? 울지 마. 이걸로 닦아. 아휴, 울지 말라니까. 응? 울지 마, 울지 마, 진짜. 너 온다고 뭐 달라질 게 없잖아. 응? 힘들다, 나도. 미안해, 나도 진짜 어쩔 수가 없어. 사람 마음이 이런데 어떡해. 억지로 사귈 수 없잖아. 안 그래? 아니, 난 이제 더 이상 예전 같은 감정이 생기지 않을 것 같아. 넌 날 아직 사랑한다 해도 난 널 이제 사랑하지 않으니까. 일방적인 사랑으로는 관계가 형성되지 않잖아. 어?
그니까 그만해. 아, 진짜 안 된다고 그만하자고? 네가 뭔 말을 해도 끝이라고. 응? 내 맘 안 변한다고. 아, 씨, 진짜 이 말까지 안 하려 했는데. 나 최근에 만난 여자 있어. 아, 바람은 무슨 바람이야. 아직 사귀는 것도 아닌데. 그냥 연락만 좀 해. 음. 그러니까 난 이제 너한테 1% 좋아하는 감정도 없으니까 그만하자고. 어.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줄 거 있으니까 이거 받아. 그 안에 네가 3년 전에 맞춰준 커플링이랑 내가 지금까지 너 만나면서 왜 감정이 식었는지 적혀 있으니까 지금 꺼내서 읽어봐. 울지 말고 빨리 꺼내서 읽어봐. 몰래 카메라, 몰래 카메라. 아, 우리 자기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진짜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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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 아, 아, 알았어, 미안해. 아, 울지 마, 울지 마. 아, 미안해, 미안해. 아, 오빠 미안해, 진짜. 응? 미안해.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아이고. 아, 많이 놀랬어요? 응? 아이고. 아, 미안해, 진짜. 응? 어떡해. 아, 오빠가 잘못했네, 잘못했어. 응? 진짜 미안해요. 뚝 해요. 뚝. 응? 그만으로 뚝. 응. 야, 뚝 하면 오빠가 떡볶이 사줄게. 응? 울지 마. 아니면 초밥 사줄게. 응? 울지 마. 알았어, 그럼 소고기 사줄게요. 자기 바로 눈물이 멈추네. <laughs> 귀여워. 알았어, 소고기 사줄게요. 아유, 많이 놀랬어요. 아, 진짠 줄 알았어?
미안해. 응. 아, 자기가 너무 속아가지고 나도 하면서 그만해야 되나 생각했었는데 그래도 짠 것까지는 해야지. 응. 나도 하면서 엄청 미안했다고. 응. 미안해요, 진짜. 아, 이런 짓 왜 했냐고? 아, 자기 좀 있으면 생일이잖아. 그래서 뭔가 특별한 이벤트 해줄까 하다가 신선한 거 한번 해보고 싶어서 몰카 해봤지. 아, 근데 자기 반응이 너무 안 좋아서 진짜 하는 내내 나도 마음이 불편했다. 알겠어, 다음부터 이런 거 안 할게. 응, 미안해. 아, 자기야, 근데 그 종이 말고 안에 반지 들어있는 것도 꺼내봐야지. 처음 보는 반지지? 아니, 자기가 요새 계속 반지 맞춘 지 오래됐다고 새로운 거 맞추고 싶어 했잖아. 그래서 내가 큰 맘 먹고 준비했지. 에이, 자기랑 맞추는 반지인데 당연히 좋은 걸로 해야지. 잃어버리지 말고 잘 끼고 다녀요. 귀여워. 뽀뽀. 우리 자기 나 4년 동안 만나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딱 400년만 이쁘게 살아가자. 알겠지? 사랑해.